3대1.
그러면 선전포고 한번 세게 가죠.
저희가 부셔드리겠습니다.
11대 0으로 이길 것 같아요.
0대 0으로 이길 것 같습니다. 너무 됩니다 진짜. 저희가 이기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플레이 하실 거예요?
어제요. 우선은 저희 정 감독님께서 반반으로 하기 때문에 예, 우선은 우리 14세 중학교 2학년 저희 아들 뻘인데 저는 저희가 쉽게 이길 거예요.
네. 쉽게?
쉽게. 아니 쉽게. 어렵게도 아니고 쉽게.
오늘 U14 방금 대기실 갔다 왔거든요.
네.
11대 0으로 이길 거라고 하는데
11대 0이요? 11대 0이요?
어린 친구들이 선전포고가 대단하더라고요.
아 근데 11대 0 뭐 충분히 아직 뭐 어린 선수들에게 꿈을 짓밟고 싶진 않습니다. 네네. 그래서 네, 뭐 당연히 뭐 열심히 저희도 준비한 만큼 사실 저희가 레전드 선배님들이 지금 아직 이제 좀 나이가 이제 좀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뛰기가 좀 힘들어서 저희가 왔기 때문에 11대 0까지는 뭐 설령 질 수는 있겠지만 11대 0까지는 저희가 한 3대 0 정도? 네, 뭐 그 정도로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11대 0이라고 그랬죠. 단언컨대 10대 0 안에서 막아주겠습니다.
아니 제가 그래서 3대 제가 3대 0 괜찮은데요.
10대 0 안에서 10골 이상은 허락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저희 또 10골 말도 안 되는 지금.
열하고 안 돼, 절대 안 돼.
열심히 할 거야 오늘.
파이팅! 오케이. 야, 너 11대 0으로 이긴 다음에.
이렇게 2002년 멤버 선배님들과 이렇게 경기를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영광스럽고 또 히딩크 감독님이랑 같이 한 팀이 돼서 경기를 했다는 거가 정말 저한테 큰 의미인 것 같아요.
무엇보다 또 오랜만에 또 감독님 모시고 코치님들 모시고 경기를 한 부분이 또 어떤 한 추억을 만들었던 것 같고요. 아무래도 또 오랜만에 그렇게 같이 뛰니까 기분이 좋네요. 옛날 생각이 많이 납니다.
아, 오늘 너무 그래도 좀 예, 결과로서 뭐 좀 히딩크 감독님께서 좀 뭐 농담식으로 좀 예, 만족 못한다고는 하셨지만 사실 저는 오늘 뛰면서도 뭐 제 스스로에 느꼈던 건 야, 역시 앞으로 대한민국 축구가 밝구나. 우리 선수들이 워낙 또 어린 선수들이 너무 잘해가지고 저는 쫄면서 한 정말로 30분 30분 시간 빨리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그냥 끝냈습니다. 예. 솔직히 많이 힘드셨잖아요.
네, 오늘
예.
힘든 거는 내가 볼 때 운동을 안 해서 힘든 것 같고 어쨌든 상당히 즐거운 시간이 딱 돼서 재밌었습니다.
안에서? 아, 그렇지, 그렇지.
오늘 그 U14 어린 데뷔 선수들과 열심히 했고 이 아이들이 오늘 느꼈던 그 영광들을 향후 10년 뒤에 또 대한민국을 빛낼 수 있는 멋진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세요. 파이팅입니다.
여전히 재밌는 경기라도 치면 저희는 자신이 없습니다.
Some of them. It's nice to be with you. And.